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베프옥션의 빌딩 부자.
빌딩남자.
김멘토입니다.
아.
예, 아우 제가 이 마이크가 있어서 인사를 제대로 못했어요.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laughs> 이제 옛날에.
예.
네.
자, 오늘 제가 제목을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찾아뵌 이유는 서울 투자 유망 지역에 임장 투어반을 모집합니다.
네. 네. 아, 박수.
아, 근데 이게 대상이 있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네.
네.
대상 일단 뭐 그냥 이거 뭐 또 좋은 정보 없나 들어오신 분들한테 죄송한데요.
누굽니까? 음. 네.
저희 교육생분들에 한해서 예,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래도 저희 교육생분들이 이 유튜브를 제일 많이 보기 때문에 저와 우리 빌딩 부자님, 김멘토님 유튜브를 보기 때문에 이게 가장 빠르게 이제 어, 그렇지 공지사항이 될 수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찍고 있는데 다른 분들이 보시면 좀 어, 뭐야 어?
음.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네. 접할 수 있는 또 방법이고. 그렇죠. 네. 음. 음.
나는 나는 아무 상관이 없네 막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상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laughs> 돈 버는 방법이에요 어쨌든.
네. <laughs> 네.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서울 투자 유망 지역에 임장 투어를 다닐 때 뭔가 뭘 하는 겁니까?
<laughs> 네. 그렇죠.
첫 번째, 첫 번째는 이제 서울에 소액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다.
음.
이런 얘기였잖아요.
그렇죠. 음.
그죠?
음.
맞습니다.
소, 소액을 투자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습니까?
음.
그죠. 지역을 잘 선점해야 되죠.
네.
지역.
음.
예, 지역 선점이 중요한 거니까.
네.
음, 음.
우리가 이제 경매를 하지만 경매 물건이 그 동네는 일 년에 한 건이 나올까 말까 한 지역들이 좀 있죠.
네. 음. 있죠.
맞습니다.
예, 예.
많죠. 예.
그래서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때로 몰렸는데
음.
어,
음.
변경돼 버렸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취하돼 버렸어.
예.
그 동네는 하나는 갖고 싶은데 경매로 나오질 않아, 기다려도.
어, 그러니까.
예.
요런 거는 사실 일반 거래로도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뭐 길이 뚫히는데 이제 돈이 뚫히니까
네. 그렇지.
음.
곧 뭔가 이게 호재가 있는 지역에 지금 이제 선 투자해놔야 될 지역들도 좀
그렇지.
그렇지.
있죠.
그렇죠.
선점해야 될 물건들이 있는 거죠,
예, 예.
예.
우리가.
근데 이제
그렇죠.
아.
그런 거를 어, 뭐 지금 부동산 전문 방송하시는 분들이 신축을 엄청 때리죠.
모르니까. 네. 음, 음. 그렇죠.
어,
네.
<laughs> 예.
사라고. 예, 근데
그렇죠.
<laughs>
그 우리는 그런 짓은 안 하잖아, 그렇죠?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아유.
그래서 어,
솔직히 우리끼리 얘기를 좀
음.
어, 그, 그 시기하죠.
나쁜, 예.
그렇지.
예,
거시기.
<laughs> 거시기, 거시기 해불죠.
예, 예,
<laughs>
예.
음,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우리는 우리 교육생들이
네.
음.
돈을 벌 수 있게끔 해줘야 되잖아.
그럼요.
그렇죠.
예,
그럼요.
네.
그래서 진짜 거기서 알짜배기 물건을 골라서 작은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을 어떻게 찾고 어떻게 협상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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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요런 디테일함을 저희들이 교육을 시켜드리려고 하죠.
그렇죠. 중요한 기술이죠.
예, 그럼요.
예.
예.
맞습니다.
작은 돈이 아닌 큰 돈이기 때문에 속지
음,
네네.
말고 현명하게 사야 되니까요.
그렇지. 예.
그렇지.
음.
우리가 이 경매 물건을 조사하다 보면 그 동네 진짜 괜찮은 지역에 급매물이 한 번씩 툭툭 나올 때가 있잖아.
음. 있어요.
그럼요.
예.
예, 그런 물건을 잡는 노하우를 저희들이 전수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교육생도 시세조사하다가 바로바로 사잖아요.
야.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한테
예,
아,
물어보고, 어,
예, 예,
물어보고 이거 괜찮냐.
어.
음,
음.
우리도 사고.
어.
음.
<laughs> 그렇죠.
그래서 요런 물건들, 지역들을 우리가 직접 우리가 다니면서 그분들에게 알려준다는 거죠.
네. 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현장 임장.
현장 임장.
특별히 저희, 어, 현장 임장 체험은 우리 매니저님들, 코치님들과 함께 했었는데,
야. 음, 음, 음. 그렇지.
음.
요 프로그램은 저희 멘토 세 명이 직접 함께 합니다.
어. 음. 그렇지.
예.
아, 예.
일반 물건들을 보러 가니까.
일반
아,
그렇죠, 그렇죠.
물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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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밥도 먹나요?
그렇죠.
예, 배고프니까 밥도 먹고.
배고프니까요. <laughs> 그렇죠. 예.
끝나고 나서 같이 이제 차도 한잔 하면서,
음. 그렇죠.
차는 다니면서 마시는 거고.
아, 다니면서 마십니까?
음흠, 음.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아, 테이크아웃.
아. 예, 엠비에이 출신입니다.
아.
엠비에이.
<laughs>
예, <laughs> 그렇죠.
음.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그렇죠.
예.
아, 그래도 우리가 어쨌든 시간은 오전부터 막 시작할 거
음.
그렇죠.
아니에요.
우리가 오전부터 오후까지 해야
어, 어.
그렇죠.
되니까 점심도 먹어야 되고
예.
네.
시원한 차도 한잔 해야 되잖아.
그렇죠.
음.
음.
예, 예.
그 정도의 어떤 실비 정도는 저희가 지금 받을 생각입니다.
음. 아, 그렇죠.
예, 음.
예.
맞습니다.
뭐 그냥 밥값이니까. 예.
내,
총 우리
그러니까, 예.
내 돈 내고 내가 먹는 거예요.
예, 내 돈 내고 내가 먹는
우리가, 우리가 받, 우리가
<laughs>
거예요.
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받아가지고 써드리는 거죠.
예, 예.
예.
네.
그럼요.
<laughs>
예. 총 몇 회 진행이 되죠?
오해.
총 오 회.
음, 음,
오 회.
음, 오 주, 오 주.
음. 오주.
오, 오, 일주일에 한 번.
주 일 회.
예,
예.
음.
일주일에 한 번.
그러면 무슨 요일을 빼놔야 될까요?
금요일입니다.
에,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금요일.
네.
여러분, 엄청난 이, 이름도 금이잖아, 금.
음. 음. 그렇지.
음.
아, 그러네.
돈 벌러 갑시다.
야, 형 애드립 좋은데?
어.
<laughs> 예.
<laughs> 아, 요즘 좀 되네.
아, 되네. 아, 되네.
어.
칭찬해.
<laughs> 감사해.
<laughs> 예.
아우.
그래요, 여러분들. 자세한 내용은 저희 카페에, 베프옥션 카페에 공지 올려놨으니까요.
음, 음.
그걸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저는 이 프로그램은 자녀분들하고 꼭 같이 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예.
예,
이게.
음.
예.
아, 아니, 그지.
우리가 살면서
응.
예.
이 집이라는 것은 물론 투자의 목적도 있겠지만 주거의 목적이 더 큰 거잖아, 사실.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그럼요.
예.
평생 우리가 뭐 이렇게 보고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 집은.
음. 그렇지.
그럼요. 그냥 살아야 되지.
예.
에, 살아야 되니까 부모가 자녀들한테 돈을 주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는 이런 지혜를 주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여러분. 예. 음.
그럼요.
예,
그렇죠.
네.
음, 음.
예, 맞는 말씀입니다. 뭐 진짜 자녀뿐만 아니라 주변에 이제 가족분들, 뭐 사랑하는 분들이 있다면 함께 오셔서 배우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네.
아, 이게 잠깐만 우리 교육생, 교육생분들 저기구나.
그거는, 그건, 그건 안 되고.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 교육생이 뭐 한 사람 정도 같이 오는 거는
예. 아,
그렇지.
괜찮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교육생 분이. 예.
예.
어.
그런 건 인정.
그러니까, 그렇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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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어쨌든 자녀들에게 이 부동산에 대한 전반적인 어떤 그 보는 눈,
개념을, 어, 개념을 심어줘.
음,
그 개념,
개념. 어.
음.
그 다음에 보는 눈,
음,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직접 부동산 가가지고 이야기해가지고 어, 정말 좋은 물건을 고르는
음, 음, 음.
음,
법까지 알려드리잖아, 우리가.
그렇죠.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아는 만큼
예, 그러니, 음, 음.
음,
내가 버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아는 만큼 안 당하는 거예요, 남한테.
음. 그럼 맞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예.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중요하죠,
그
예.
여러분.
어쨌든 월세도 구하고 자녀들이 나가서
음,
그렇죠.
전세도 구하고 나중에 집을 결국 살 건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들어놓고 배워놓으면 평생 가는 거죠.
네. 그렇죠. 네.
평생.
그렇지.
음, 맞습니다.
네. 집안을 잘 살게 하는 이런 취지.
그러니까요.
아유, 참 좋아.
아, 예. 진심을 알아주셔야 될 텐데.
네네네.
그러니까, 예.
네. <laughs> 자, 그러면 요거를 신청하려면 어떻게 신청해야 될까요?
우리 강코치한테 라인으로 때로는 문자로 연락을
네.
음, 예.
하십시오. 예.
우리 교육생분들은 다 라인 있으니까,
아, 예.
음,
그렇죠.
그죠?
음,
예.
저기 우리 그 바, 반,
음.
음, 예,
반 라인 있잖아요.
그렇죠.
그룹 라인. 거기에다 다 신청하세요.
예.
음,
네.
예.
바로 다음 주 금요일부터 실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빨리,
음.
그쵸.
어, 접수를 해주세요. 저희도 너무 인원이 많으면
못하니까.
그치, 그치.
못하니까
예,
예.
선착순으로 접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접수, 어, 보시면 확인하면 바로 해주시고 저희가 그 이후에 다시 통보 말씀드리도록
음.
아니, 정확하게, 그렇지.
하겠습니다.
나머지 카페로 공지하도록 합시다.
예.
음.
칠월 십이일 날 시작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전에 카페 공지할 테니까
네.
네.
카페 들어와서 보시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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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빌딩 부자.
빌딩남자
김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